정수 부분이 같아요인데 정수 부분이 자연수니까 최소값은 n에 1 대입하면 얘가 0이 될 거니까 정수 부분이 0이 되는 가우스 값이 0이 되는 형태면 정수 부분 0이 되는 위에 로그 3의 n에서 정수 부분이 0 될라 그러면 n이 3 되면 1 되니까 3보다는 안 되지.
네.
1이랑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로그 4의 n은
1, 2, 3.
1, 2, 3이 되고, 그러면 자연수 두 자리 자연수인데 그냥 연습 삼아 적어본 거고 우리 시프트 생각을 할 거니까 정수 부분이 1이 된다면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4, 3에서부터 8요.
9가 되면 2가 되니까 얘는 4에서부터,
15.
그럼 정수 부분이 2가 된다면 9에서부터 3의 3승이 되는 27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26이 되고, 얘는 16에서부터
네. 63.
63까지 정수 부분이 3이 된다면 27에서부터 81보다 하나 작은 80, 얘는 64에서부터
네. 255.
일단 얘는 아직 두 자리, 여기는 의미 없지만 여기까지만 한번 적어볼게요. 4가 되면 81에서부터
242.
256보다 하나 작아야 되지 않나?
네.
255, 256, 512, 1024 빼기 1, 1023 이런 형태일 텐데 이거 만족하는 자연수는 동시에 되는 거요. 두 자리가 같은 게 없죠.
네.
그 다음 여기에 포함되는 것 중에서 같은 두 자리가 되는 거는
16에서 26.
16에서부터 26까지, 여기에서는 공통으로
64에서 80.
나머지는 없죠.
네.
자, 이거는 여기서 빼고 더하기라면 얘는 11개
네.
빼고 16 더하기 1 하게 되면 17. 그래서 둘을 더하게 되니까 28개.